어제는 여수 돌산갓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돌산갓 5단 사다가 일단은 다 담으면 너무 많아요. 그래갖고 이파리만 잘라가지고 이파리 먼저 담고 줄거리는 나중에 찍어 양념 찍어도 먹어도 되고 나중에 담아도 되니까 일단 이파리 5단 담았습니다. 홍고추 갈아가지고 식초 한 그릇에다가 설탕 좀 넣고 생강, 마늘, 홍고추 갈아가지고 소금을 간 맞춰서 했더니 젓갈을 안 넣어도 아주 개운하니 아주 괜찮아요. 맛이 이제 오늘 하루 지나면 맛이 잘 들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하루 이틀 익혀가지고 이제 냉장고에다가 보관해서 먹으면은 기가 막힌 여수갓. 코끝이 찡합니다. 맛있겠네요.